오메!
아, 와, 어.
여보 왔어? 로.
그,
스테이크 하나, 파스타 하나,
어.
나 스테이크가 좋아요.
감바스 하나.
감바스 맛있지.
어, 감바스. 당신 좋아하는 거.
어.
그래도 레스토랑 오면 스테이크를 꼭 먹어야 되는 거야, 원아.
엄마 있잖아요.
응.
엄마 있잖아요.
그걸 가져왔어야 뒷목.
고양이 캔이 못 맞는데?
골디는 코 잔대요.
엄마 휴대폰 주세요.
여기 있어요.
엄마 나 휴대폰 주세요.
응, 맞아.
어, 뒤에다 봐.
아, 배터리가 없는.
엄마 거 여기 있잖아. 엄마 거 써. 아, 거 여기. 응? 기분 오늘 째져, 째져. 어? 주원아, 여기서 정말 재밌는 사실 하나 말해줄까? 내일 엄마 아빠 쉬는 날. <laughs> 아니, no, no. 그러다 접시 깨져. 골디 자고 있어.
엄마, 돼지 꺼내봐.
응. 안 돼. 코 자고 있는데? 여기서는 꺼내는 건 안 된다 하셨어, 사장님이. 어때? 나와?
응. 그냥 편하게.
알았어, 알았어. 허리는 펴야지, 그래도.
엄마, 구독해, 구독해.
우와.
맘마.
마마. 이것도 감바스에 찍어 먹으면 되겠다.
맘마, 맘마.
마마.
아, 아, 아.
마마.
얼른 먹어라.
와.
매.
다시 한번 들어가 볼래요?
띵빵 주주주.
갈수록 왜 이래?
아빠 하지마.
그리고 파스타가 베이컨이 리얼 레알. 파스타 면도 고급 레스토랑.
아, 여기 이건
안 싸워, 우린 절대. 아.
아니, 아까요.
알았어, 엄마. 그만하고 우리 행복한 하죠.
아니, 나도 왜 혼나야 돼요?
안 혼났어, 아무도. 얼른, 아, 꼭꼭 씹어주세요. 참, 전화.
응. 이리 오세요.
여기도 옛날에 강아지도 많이 있었지.
응. 이제 됐어. 끝났어.
그래?
고마해. 끝.
저기.
오케이, 오케이. 하늘마당 엄마랑 사진 한번 찍잖아. 여기 어때? 엄마랑 손잡고.
쪽쪽이야.
골리랑. 알았어.
여기는 곧 나와, 곧.
어휴, 씩씩해. 잘한다, 그래야 돼. 기분 최고.
저러다 푹 넘어져 버렸어.
쓰리파스 난다, 우리 셋 다.
잘 안 나오잖아.
머리.
응.
찾았어, 해보는 계단.
머리. 드디어 찾았다. 원이가 원하는 곳.
일로 와라, 원아.
응.
여기 들어.
응.
아, 자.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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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 그렇게 좋냐?
엄마 저쪽으로 가, 여기는.
어. 어.
지나가는 길이야, 다요.
오케이. 오. 오. 주원아, 여기가 바로 5.18. 주원이가 그 영상에서 봤던 데야. 여기 막 벽에 총,
나침반 잃어버린다네?
옛날에
응.
정확해. 나침반 옛날에 그 하늘색 나침반 말하는 거.
응.
여기가 5.18.
버렸지?
아니야.
아직도 그 공을? 어디 있는데?
여기 벽에 총알 구멍도 그대로 박혀있고 그런데.
총알 구멍?
여기 아니야. 저기요. 전일빌딩.
아, 전일빌딩 여기 도착합니다.
따라라라라.
아,
머리.
엄마!
Why?
아직도 그 건축물이
그렇지. 당시에 건축물들이야. 여기도 저기 막 이것도 여보 총알 자국 있다고 그랬었어요.
아, 그래?
어디?
주원아, 여기 기념탑 한번 가보자. 5.18 막 사람이 쓰러져 있고.
518 총알
5.18 민중항쟁 알림탑. 여기는 1980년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군부독재의 총칼과 맞선 광주 전남 애국시도민들이 자유와 헌정수호의 결의로 굳게 뭉쳐 민주의 대성회를 열고 대성헌을 열고 도청 탈환의 처절한 피해 항쟁을 전개한 곳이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오.
들어가는 것은 안 되고. 저 탑이 뭘 의미하는 것 같아, 주원아? 저기 누가 막 손에 묶여가지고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고.
비어, 비어. 응.
518.
맞아요.
안 추워?
같이 가, 일로 와.
나 박물관에 사람의 시체?
어, 그랬지. 여기서 엄마랑 봤지?
총알 자국! 여기 총알 자국 있어.
그래?
<laughs> 말도 안
와, 대단하네.
엄마, 여기 느낌이 들어요.
그런 느낌 들어? 근데 엄마가 말한 건 저기 벽.
뭐?
어, 저 벽에 있어.
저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엄마 생각에도. Information이다. 원아, information 가서 팜플렛 받아와. 저기.
박물관 가요?
아니, 박물관 안 가고 information에서 혹시 팜플렛 같은 거 있는지 한번 여쭤보자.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Information은 원희처럼 이런 역사 탐방을 온 사람들한테 설명도 해주고 정보도 알려주고. 이 아래로 내려가 볼까? 원희? 어렸을 때 이후로 오랜만에 왔는데.
One, two, three, four, one.
아,
어? 역사가 정말 살아 숨쉬는 곳이네.
음.
아이고, 슬리퍼 신는데.
어.
조심하세요, 어머. 와. 와, 신비의 지하도시 같아.
너무 무서워.
뭐가 어떤 면에서 무서워?
노래가.
노래가, 당시, 그러니까.
엄마, 여기가 어디야? 이노베이션?
아니, 여기가 바로 문화 전당이야. 땅 밑으로 지하로 이렇게 만들어졌어. 어때?
너무 싫어.
빛이 많이 없어서 무서워? 어때? 어디도 봐봐. 뭔 소리야? 야, 소리가 굉장히 여기 오니까 웅장하게 퍼진다.
가자.
가까워나?
아, 진짜요?
이거 엄마 어렸을 때 자장가 노래로 많이 나왔던 거야.
5.18은 뭐야, 근데?
1980년 5월 18일 날 있었던 일로
네. 무슨 놀이야?
군부 독재에 반대하는 광주 시민분들이 맞서 싸워서 민주주의라고 이 나라의 주인은 원이하고 엄마잖아. 근데 군인이 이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한 거야. 총을 들고 말이야. 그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저항하고 반대하기 위해서 평범한 원이나 엄마나 아빠 같은 시민들이 싸운 거야. 엄마가 최근에 읽었던 소설도 그 내용이야.